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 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날 굳게 잡아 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오늘도 같이 읊조리며 기도합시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또한 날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하나님 고난 육신을 또 붙드시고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또 주님의 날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아침부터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늦은 오후 시간까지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고자 하는 온종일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예배하는 자가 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우리 연약한 자들에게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신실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케 하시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서는 자들에게 하늘 문을 열어주옵소서. 주의 이름 앞에 보복하는 자들에게 주님 참으로 크신 능력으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들 위해 주님 임하여 주시고 연약한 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자계심을 드러내시고 긍휼히 하시고 하나님의 천국 백성으로 복음을 전하는 데 부족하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어, 주님, 이 모든 것들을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오늘 주일 새벽 이 아침 우리가 같이 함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이백삼십오 페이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서 그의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을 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 짐승을 불에 떨어버리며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는 그를 신이라 하더라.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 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 수고 디오스구로라. 스라구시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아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르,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참으로 복되고 은혜로운 또한 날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가 참으로 하나님을 참으로 예배하는 온전한 예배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긴 항해 끝에 멜리데 섬에 표류했던 바울 일행에게 또다시 바울 개인에게 아주 위협적인 순간을 맞이하지요. 불에 모닥불에 불을 피웠던 곳에 땔감을 넣는 그 순간에 그 나무 한 움큼 사이에서 있었던 독사가 손을 물었다는 거예요. 독사가 손을 물으면 당시에 원주민들이 기다리고 있던 것처럼 그가 붙든지, 그래서 어떤 때는 갑자기 그냥 툭 하고 떨어지, 쓰러져서 실신해서 죽든지 하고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손이 퉁퉁 붓고 물린 곳이 퉁퉁 붓다가 그리고 뭐 결국은 그 뱀 독으로 인해서 살이 괴사가 되고 그러면서 결국은 아, 의식을 잃고 쓰러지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바울에게서는 그와 같은 일들을 볼 수가 없어서 결국은 그들이 바울을 신으로 또 여깁니다.
사람이라면 일반적으로 겪어야 될 그 붓기와 또 갑자기 쓰러져서 생명을 잃게 되는 그 죽음을 맞아야 될 과정을 가지 못해, 가지 않게 되고 그것을 잘 견뎌내고 이겨내는 바울을 보고, 아니 견뎌내고 이겨내기보다는 어찌 보면 아무 해도 당하지 않았던 바울을 보고 그러고서 결국은 그를 신이라 이렇게 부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블리오라고 하는 추장과 그 섬의 가장 높은 그 리더와 더불어 거기에 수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치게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오늘날도 의술 없이 고쳐지는 일들이 적지 않이 일어나고 있죠. 있어요. 어디 어떤 자리에는 그와 같은 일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그래서 우리가 적지 않이 일어난다고 그래서 그 기적만을 바라고 의술을 택하지 않는다는 것은 신중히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오늘날 우리, 우리가 이렇게 뭐 화면 앞에 혹은 뭐 이런 마이크와 또 셀폰과 이런 우리 문명의 시대에 문명을 살고 있는 그런 발전 속에 있던 우리들에게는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약이라고 하는, 메디컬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화학적인 조제물들이 우리 몸을 지배하고 우리 몸에 영향을 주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저 아프리카나 혹은 아마존 밀림이나 여전히 티비나 무슨 전기나 뭐 이런 것과는 상관없이 원시적으로 살아가는 그들의 문명과 그들의 시선에는요, 역시 지금도 주술이, 지금도 그런 놀라운 기적과 병고침의 은사들이 강력하게 나타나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 시대보다 더 강력히 나타난다는 말은 바꿔 얘기하면 그들은 종교심이 우리하고는 좀 다른 종교심을 갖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게 우리와 다른 종교심을 갖고 있는 그들의 모습입니다. 그 말은 결국 초대교회 성도들이 갖고 있던 그런 신앙의 그 깊이와 오늘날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앙의 어떤 정도는 그만큼 차이가 있다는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 많은 학적인 또 경험적인 또 어떤 그 지적인 것들에 대한 그 축적된 그런 문명과 문화 속에서 이성과 지성이라고 하는 것을 품고 살아가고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것들을 포괄적으로 종합적으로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어렵다는 말이고, 그만큼 더 분별해야 된다는 말이고, 그만큼 더 많은 걸 누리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책임을 져야 된다는 말이에요. 사실 우리의 책임은요, 이 자연을 다시 살려야 될 책임이 있는데 이 책임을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 우리가 버리는 온갖 쓰레기와 온갖 플라스틱들이 결국 우리 몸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는 이런 악순환, 지구가, 땅이, 또 바다가, 또 비가 우리를 그렇게 내리고 다시 선수, 순환하고 있는 그런 생명의 호흡이 어딘가에 지금 뭔가 균형이 일어나서 우리에게 심각한 질병과 또 심각한 어려움들을 주는 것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깨어 있어야 됩니다. 더 많은 책임을 맡은 자에게 더 많이 물으시겠다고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 앞에 더 많이 깨어 있어야 된다. 바울은 그때 수많은 바울이 바울에게 자기도 병이 나았지만 그 초장의 부친과 또 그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렸을 때 고쳐주었던 놀라운 기적과 더불어 다른 병든 사람들을 고침으로 인해서 거기에서 결국은 멜리데라고 하는 섬에서 잘 휴식하고 파손하였던 그 모든 또 자기들의 잃었던 재산과 그런 모든 것들까지도 어느 정도 지원받고 회복될 수 있는 시기를 맞았다는 거예요. 결국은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겨울에 떠나 그들이 로마에 이르게 되었다. 그리고 그 로마에 이르게 되었을 때에 로마에 있던 신앙 믿음의 형제들이 바울을 맞이할 때에 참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삶의 자리 속에서 매일매일 똑같은 일들이 반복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인도가 분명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 깨달아 알지 못하는 이것은 우리의 믿음의 눈이 아직 온전히 열려있지 않기 때문이고 우리의 믿음이 그만큼 깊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반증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바꿔 얘기하면 우리가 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이유이기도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십시오. 특별히 우리가 오늘 또 하나님 앞에 이른 전 이른 아침부터 늦은 오후 시간까지 구별하여 드리는 우리들의 그 구별 속에서 하나님이 참으로 예배 받으시고 또 예배하는 자에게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축복이 활짝 열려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이적을 이적만 바라보고 기적만 바라보다가 엉뚱하게 신앙이 왜곡되는 경우도 있지만, 또 반대로 너무 지적이고 이성적이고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것만 추구하다가 또 하나님 없이 그저 종교적인 자리에 멈춰 있는 자들도 있고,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쪽으로도 저쪽으로도 치우치지 않는 균형 있는, 그래서 참으로 지혜 있는, 믿음 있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지각을 사용하는 것과 더불어 함께 일할 적에 하나님 앞에 참으로 깊은 신앙으로 영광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의 또 한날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국은 로마로 로마로 바울이 들어갑니다. 로마로 들어가서 바울은 이 사도행전의 말미가 끝이 뭐 무슨 서신서의 마지막처럼 그렇게 깔끔하게 맺어진 게 아니고 그저 복음을 가르치더라 하는 그것으로 끝이 나는 이 사도행전의 마지막을 쭉 보면서 하나님께서 긴 바울의 인생의 여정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도 말씀하실 것이고, 바울의 일생을 통해서 기독교의 역사 가운데 큰 영향력을 주었던 것처럼 바른 신앙을 맺어가는데, 바른 교리를 세워가는데 그를 사용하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우리를 사용하시고 믿음으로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들을 온전히 나타내 주실 때 그 뜻 앞에 순종하며 그 뜻 앞에 복종하며 그 뜻에 신실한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믿음의 하루 되십시오. 은혜의 하루 되십시오. 주의 이름을 부르는 하루 되십시오. 찬송과 기도가 진실하게 올려지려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 부끄럽지 않은 복된 하루 꼭 되셔서 하늘의 문이 신령한 은혜가 우리에게 활짝 열려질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함께 동행하신다 약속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육체의 질병과 질고가 없으면 좋겠는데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연약한 육체가 쇠하여 갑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하나님, 우리 마음에 평강을 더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기는 하나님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발걸음들을 매일매일 인도하시고 기도하는 제목마다 응답하시되 하나님, 이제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영광의 삶을 향하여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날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늦은 시간까지 구별하여 주님을 향하여 드리고자 하는 모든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생명 되신 하나님, 우리를 주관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에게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거룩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시고 또 찬송의 역사가 우리에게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순종의 믿음을 따라가는 자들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날입니다. 영광 받으시고 걷는 걸음걸음마다 주를 향하여 오고자 계획하고 준비하는 모든 자리마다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크신 주시옵소서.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